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명제에서 P이면 Q이다 라는 걸로 한번 해볼 건데, 이렇게 뭔가 이면이라는 얘기가 붙었으면 P라고 하는 게 조건, Q라고 하는 게 결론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P이면 조건, Q, 조건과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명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다. 그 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 이것도 알아봐야 되지만 그 명제를 만족하게 하는 진리집합도 있느냐 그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런 명제가 참이다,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라고 그러면은 진리집합으로 써서 진리집합 P랑 진리집합 Q랑 무슨 관계가 있느냐, P가 Q에 속한다 라는 이런 관계 들어가 있다. 이런 관계. 그러면 거짓이면 P이면 Q다가 거짓이면 거꾸로 되나? 거꾸로 된다고 말을 할 수 없어. P는 Q에 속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거야. <clears throat> P가 Q를 좋아, 싫어한다, 좋아한다라 그랬을 때는 뭐 P가 Q에 속하는 건 맞지만 좋지 않다라 그랬을 때 반대로 좋아한다 뭐 이런 건 아니잖아. 그렇잖아. 그렇듯이 속하지, 좋아하지 않는다, 속하지 않는다 뿐이지 반대의 경우는 성립하지 않는다. 반대를 알아보려면은 Q이면 P이다. 이거를 다시 알아봐 줘야 그 관계를 알 수가 있겠다. 그 얘기야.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조건과 결론을 가지고 이제 싸우는 방법을 한번 해볼 거야. 이런 싸우는 방법을 한번 해볼 건데, 우리 특징, 어떠한 반례라는 표현이 나온다. 반례. 반례. 반례라고 하는 건 어떻게 쓰여지는 거냐면, 본 명제를, 본 명제를 거짓으로 만드는, 만드는, 거짓으로 만드는, 어, 예시? 이 정도? 어, 본 명제를 거짓으로 만드는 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크거나 같다 이면, x제곱은 영보다 크다 이다라 그랬어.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부분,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P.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Q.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P이면 Q이냐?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이 명제가 참이니? P이면 Q이다가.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거 거짓입니다. 거짓. 이유가 뭘까? 왜 거짓이 되니? 라고 하면은 그럴 때 뭐를 사용하겠다는 얘기야? 반례를 사용을 해보겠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어떤 거냐면은 x가 영, 영이면 x제곱은 영이다. 그러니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제곱을 하게 되면 영보다 크다, 영보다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명제는 거짓이 되는 거야. 그러니 x는 영이라고 하는 거를 뭐라고 부른다? 반례라고 한다. 이렇게 본 명제가 x가 무수히 많을 거 아니야? 영, 일, 이, 삼, 사, 그 중에서 그 중에서 본 명제를 참이되게, 아, 거짓이 되게 하는 반례가 x는 영. 요게 반례가 된다. 이렇게 문장으로 얘기를 해도 되고 그냥 엑스 영이 반례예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상관이 없다. 그런 표현이었다. 그래서 p이면 q이다. 조건과 결론인데 진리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다음과 같은 포함 관계를 가지고 명제를 거짓으로 만들려면 반드시 반례를 들어야 된다. 반례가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은 그 명제는 거짓이 되는 것이야. 알겠지? 그래서 피큐 나누고 피큐를 나누는 연습을 하고 반례를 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문제를 풀면서 해보도록 하겠다. 개념 여기까지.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